여보세요?
아니 저번에 뭐 합방하자고 말 꺼냈다가 말았던 거는 뭐냐고. 뭐 하고 싶은데?
여긴 너무 공개적이야.
어머, 우리끼리 따로 구석진 곳으로 갈까?
지랄하지 마, 이 새끼야. 아니, 그냥 너무 공개적이잖아. 이게 되는 이거.
알았어. 저 어두운 곳으로 가자.
뭐 미친놈아. 아.
아니 설백씨.
네, 공파리파 씨.
아 예, 아까 전에 버터플 확인해 보셨나요?
버터플은 아까 통화할 때부터 확인을 했었답니다.
귀엽죠?
아, 네, 귀엽죠.
아니 님들 이게 뭐냐면 아까 제가 방송 키기 전에 화장실에서 세수하려고 딱 들어갔는데 설백이한테 전화 와가지고 자기 닮은 포켓몬이 뭐냐고 물어보더라고. 내가 그래서 버터플 얘기했더니 얘가 약간 좀 삔또가 상한 느낌이었음.
아니, 사람한테 곤충 닮았다고 하면은 그 기분이 좋냐고요. <laughs> 아니, 포켓몬도 포유류가 있잖아요.
걔네 전부 다 따지고 보면 외계인이야. <laughs> 아니 근데 버터플 존나 귀엽지 않음?
뭔 소리지?
그거 에피소드 중에 옛날에 지우가 버터플 데리고 살다가 여자 버터플이랑 이제 놀러가라고 뭐 보내줬는데 걔가 찐따마냥 막 손 막 오들오들 떨면서 못 가는 거 있단 말임?
그러니까 찐따 같다는 거잖아요.
쭈글미가 있어라고 표현을 하는 거.
차라리 뷰티플라이가 낫지 않냐?
아니야, 근데 눈에 약간 초점 없는 게 너랑 더 닮은 것 같아.
그거 욕 아니냐?
여러분 찌리리공은 일단 아구이뽀예요 진짜.
아니, 그건 아니다.
야 찌리리공 찾아봐. 진짜 마스크 쓴 아구이뽀라니까. 야 봄수야 니가 말해봐. 맞지? 솔직히 인정? 얼굴 존나 동그랗고 눈매도 그렇고 마스크 쓴 것도 그렇고 얼굴 동그란 것도 똑같아.
아니,
아니 근데 봄수가 마스크 벗으면 도도가스 닮았대. 아구이뽀.
핫 3?
핫삼? 그래 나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비주얼 포켓몬 상이라니까 진짜.
나한테 버터플 줬으면서.
은근 닮았어. 갱도라가 뭐야. 아이씨. 코코파스 봐달라고? 왼팔이 닮았다고? 김왼팔 닮았다는데? <laughs> 야 이거 바나나 형인데? <clears throat> 이게 데코파스가 김왼팔이고 코코파스는 바나나 형인데? 조로아크 닮았다고요? 야 조로아크 봐봐.
이건 아니야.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
너 지금 뭐 보고 있니? 설백아
조로아크를 검색했는데 여기 이상해.
너 이런 거 보니?
<laughs>
취향 존중해드릴게요. 자 진짜 아구이뽀 똑같이 닮은 거 하나만 찾아볼게. 있어보세요. 진짜 그냥 아구이뽀 그 자체 아님? 씨발 존나 생각 없이 댕김. 아 진짜 인정? 내가 뭐 찌리리공이나 이런 거는 또가스나 이런 거는 내가 그냥 장난이다 그냥 욕이다 할 수 있지만 누나 진짜 야도랑 똑같이 생겼어. 어? 아니야 똘보경 저렇게 안 생겼어. 저 형 고라파덕 닮았다니까 느낌이. 존나 눈에 초점 없는 거 김똘복 같지 않음? 여보세요.
<clears throat> 김돌복은 스컬그레이몬이야.
그냥 뼈다귀라고 놀리는 거잖아. <laughs> 야 닮았다. <laughs> 야 팔다리 존나 길고 말랐어. 김돌복인데?
에펙하자고? 아니 근데 러끼누나 생각해보니까 합방하자고 뭐 저번에 물어보더니 말하다가 왜 말았냐 전화 받아보셈.
여보세요?
아니 저번에 뭐 합방하자고 말 꺼냈다가 말았던 거는 뭐냐고.
아니 말을 하기도 전에 너가 방송 켜버려가지고 방송에서 하루 종일 게임하면서 노래 부르고 있는데 내가 그걸 언제 다 기다려줘.
그러면은 지금 말하면 되겠네. 뭐 하고 싶은데?
여긴 너무 공개적이야.
어머, 우리끼리 따로 구석진 곳으로 갈까?
지랄하지 마 이 새끼야. 아니 그냥 너무 공개적이잖아. 그냥 약간 이게 이 뒤에서 이렇게 살짝살짝 얘기하고 오케이 이게 되는 이거
아 알았어 알았어. 저 어두운 곳으로 가자.
뭐 미친놈아. 어, 아. 뭐?
요즘 주변 인간들이 너무 변했어. 어젠가 그저껜가 핑맨 형이랑 레시카누라 불려가는데 핑맨 형이 야 공파야 너 이번에 영상 편집 존나 잘 됐더라.
어.
그래서 어떤 거 하니까 그 MSQT인가 그 레이블 모집하는 영상 그 되게 편집 잘 되던데 내가 오랜만에 좋아요 눌렀다 이러길래 잠시만 형 좋아요 안 눌러?
<laughs>
그러니까 안 누르는데. 그래서 그러면 내 영상 좋아요 또 누른 거 뭐 있어? 이게 처음인데 이지랄하는. 난 씨발 내 주변 사람들 영상들 다 좋아요 누르고 다 확인함.
진짜로? 내 것도 했어?
난 당연하지. 보여줘?
어, 응, 응.
보이지?
오!
보였지? 진짜지?
응, 응.
빨간 바도 떠있는 거 보여?
근데 왜 저거는 한 3초 보고 끈 거 같지? 저 위에 거는 다 봤는데 밑에 거는 왜 빨간 줄이 한 3초 본 거 같지? 5초 본 거 같은데?
아 이게 씨발 3초야? 야 8분이면은 이건 한 1분은 본 거지 어쨌든.
너
12초나 봤지? 봤지?
<laughs> 야, 개자식아.
저기 저 장마군하고 많이 놀더라.
어. 마곤이 웃겨. 마곤 착해. 나 럭키트가 알지? 약간 착한 사람이랑 노는 거 좋아하는 거.
나랑 그래서 많이 놀았지.
지금 안 놀잖아. 그래서 <laughs> 뭐요?
와 씨발! 아니 나 이번에 한국 가는 거 알아?
아, 예.
한 번 더?
아.
그래서 이번에 좀 보냐?
그래서 와서 통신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또 씨발!
내가 말했잖아, 공파야. 너무 좋은데 너무 좋지만은 이제 너도 이제 컨텐츠 해야 될 것도 많고 좋은 사람들도 많이 봐야 되고 어차피 우린 평생 보니까 뭐 언제쯤 봐도 딱히 상관없는 거 아니까.
아 그래. 아니 그 언제쯤이 씨발 언제냐고. 아 이번엔 좀 씨발 좀 나와보세요 집에서 좀.
아. 아, 왜?
아 보자. 밥이나 사줘.
아니, 내가 돈 준다 했잖아. 돈 줄게.
심지어 돈을 줬었어 미친놈.
나 심지어 대구에서 맛집도 내가 추천해줬잖아, 너한테.
아 의미가 있냐고. 같이 가야 의미가 있는 거지. 지금 말하면 의미가 없는 거 아니까 그럼 생각할 시간을 줄게.
어. 아. 아니, 아니, 안 줘도 돼.
아 생각하라고.
아니, 안 줘도 돼. 난 확고해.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누나 뭐 먹고 싶어? 딸기 케이크 사줄게.
아니야, 나 케이크 요즘 별로 안 좋아해.
거짓말하지 마. 티라미수 존나 좋아하잖아. 티라미수 사줄게.
아니야, 티라미수 이제 안 좋아해.
요즘 뭐 좋아하는데?
나 요즘 좋아하는 거?
나 빼고.
아니야, 그거는 메모, 없어, 없어. 아, 근데 한결 같긴 한데 좋아하는 거? 깻잎? 막 이런 거?
오케이 깻잎 사줄게.
아니야, 있어, 집에.
그러면 내가 글로 갈게.
아니야.
아 요리해줄게.
나 그때 좀, 어, 아, 나 근데 그때 좀 아플 것 같았어.
깻잎 요리 뭐 좋아해? 3개월 뒤인데? 알았어. 그러면은 생각할 좀 시간을 줄 테니까 괜찮은지만 말해봐봐.
아, 나 시간이 없어서 내가.
아니 시간 있어.
가지고
아, 누나 진짜 완전 개백쓴 거 내가 다. 아, 누나랑 한국 가면 뭐 먹을까?
나 말고 누나라고 부르는 분 또 누구 계시지?
이제 러끼 누나 말하는 거지.
아고 이뻐님이요? 아, 이뻐님 괜찮네. 드셔.
그 새끼는 모르는 사람이에요.
여보세요.
뭐해?
방금 일어났어.
형 토요일 저녁에 뭐함? 내일이지.
내일 나 뭐하지? 몰라.
있음?
아고이빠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형 스케줄을 왜 걔한테 물어보는데 씨발.
걔가 내 MBTI 멤버 중에 그거 없음? 레식 가는 사람?
MSQT야 씨발아. <laughs> MBTI 미친놈인가?
MS MSQT 비슷했잖아.
뭘 비슷해. 회장이란 새끼가 왜 이걸 몰라? 원래 님들아 저희 멤버 중에 그 레식한다고 했던 사람이 누가 있었지? 그냥찌였나? 야, 양찌는 오늘 아프고
그냥찌님은 어디가 아프신데?
오늘 그거 감기인가 그렇대.
감기?
어.
몸살 났을 때 최고의 약이 뭐야? 게임이야. 게임에 집중하면은 몸이 아픈 거에 느낄 그게 없어. 정신이 없어. 왜냐면 모든 집중력을 다 쓰기 때문에 풀러.
그냥찌 목소리 들으면 형 놀랄걸?
왜?
들려줄까?
음.
안녕하세요.
회장님인데
아니야.
안녕하세요.
인사드려라.
아, 그냥찌입니다.
인사.
네, 그래요.
밝으시네 사람이.
아, 지금 제정신이 아니어서요.
골골대고 계시네. 아니 뭐 좀 어때요? 몸이?
아, 진짜 존나 아파요. 허리가 엄청 끊어질 것처럼 아프고 목이 엄청 아파요. 지금 좀 탁해졌지 않나요?
허리가
똑같은데?
<laughs> 아프다. 아, 바로 나
지금 마스크 쓴 거예요, 근데?
아, 저기 마이크에다가 막 기침하지 말아주실래?
아.
예민하니까?
<laughs> 사실 안 꼈어요.
아 미친 사람 아니야 이거!
아, 큰일 났. 저희 토요일날 같이 합방하시는 분이십니다.
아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한번 잘해봅시다.
잘해봅시다. 잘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빨리 응원해주는데 형도 화이팅 해줘라.
맞아요. 저 아파요. 위로받고 싶다.
아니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 막내야?
아니야, 막내는 사실 옥주라고 따로 있어.
23살.
근데 옥주보다 정신력이 좀 낮아 보여가지고 그냥 막내 시키려고
네.
아니, 내가 제일 성숙하다 생각했는데.
지랄을 하고.
네, 안녕히 계세요.
꺼지세요.
다음에 봅시다.
뿅!
갔다. 바이러스 옮을 뻔했네.
저런 사람 조심해야 됨 진짜.
아니 디코방에 초대를 할 거면 초대를 할 거라고 말을 하고 해야지. 목소리 들려준다 그러면은 난 딴 건 줄 알았지. 옮을 뻔했잖아.
아니 형 쏘리 쏘리.
너 내일 나 확진 뜨면 어쩔 거야?
<laughs> 아, 씨발.
내 합방 망하는 거야 진짜. 너 이제 한 명 구하기 시작해야 돼.
아니 이게 진짜 감염이 되냐고.
네, 반갑습니다.
자, 옥주님 저희 회장님 되시겠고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토요일에 저희 동몽어사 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그때 이제 멤버로 합류하게 된 사람이기도 합니다.
아,
기분이 어떠세요? 아, 김똘복이 함께 한다니까.
기분 너무 좋은데 제가 오늘 조금 주시해가지고요.
오늘 왜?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떨려오기 시작하는데?
그니까요. 아니 씨발 왜지?
오늘 똘복님 봐서 눈물이 나나 봐요.
아 씨발 똘복이 형이 눈물 또 올리네 이 형.
<laughs> 어?
올려버리네.
무서워서가 아니라, 네, 너무 좋아서.
어, 너무 좋아서?
기다려보셈. 나 지금 여기 들어와서 바보 취급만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맞음?
아니 또 회장 그냥 회장이라 인사시켜주고.
<laughs> 아니에요. 죄송해요.
뭐 옥주씨 가기 전에 똘복 회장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습니까?
음. 네.
마지막으로?
똘복 회장님, 빵을 굉장히 잘하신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자, 뭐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 병신짓을 할 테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예?
네?
아니 공파야.
한 명 더 소개시켜줄게.
공파야 잠깐만.
잠깐만 그만해봐.
알았어.
미치겠네. 나 회장 반납할래.
아, 왜?
<laughs> 너무 부담스러운데.
아, 심지어 형이 씨발 원했잖아.
아니 자꾸 바지 회장 이름 회장 자리만 달라 그랬지. 아 자꾸 말끝마다 회장님 하니까 내가 이상한데?
닥쳐! 씨발 다음 사람 소개시켜줄 거니까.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다 앙코야.
안녕하세요, 회장님.
아니 그때 말을 편하게 하기로 했었나 기억이 잘 안 나네. 편하게 하자 우리는 편이니까.
그래?
어허! 앙코씨 뭐하는 짓이죠 이게?
네, 네.
간부들한테 제가 말씀드렸죠.
존댓말 하라고 그랬어요.
거봐요. 그러면 회장님한테 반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아 잠깐만요.
안 돼요.
그게 내부에 또 규정이 따로 있어요?
예, 제가 다 정리해놨습니다. 저 회장한테 한번 시원하게 인사 한번 박아보세요.
어쩐지 오지.
회장님, 처음, 아니, 구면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요. 반갑습니다.
앙코씨, 이게 방송이라는 게 본인이 이제 합방을 좀 많이 안 해봤으니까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본인이 지금 미래에 합방할 사람이 어떤 캐릭터고 어떤 사람이고 어떤 장점과 어떤 단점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합방을 진행하는데 조금 더 편하게 진행되는 거 알고 계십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이제 알았어요.
똘복씨의 장점 하나만 말해보세요.
그렇구나. 똘복님은 이제, 목소리가 낮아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기분이, 듣기가 편한 것 같아요.
이야, 똘복형 하면 목소리지.
급하게 똥이 마려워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 알았어.
죄송합니다.
앙코 수고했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형, 미안해, 가지마.
나 내일 바쁠 것 같은데? 내가 아까 일정이 있나 없나 계속 긴가민가 했었잖아.
아니야.
일정이 있었네.
내가
내 서울 사는 친한 동생이 죽어서
<laughs> 뭐야, 씨발.
내일 분신사바 하러 가줘야 되거든?
안 돼, 뭐야. <laughs>
아 진짜 미안하다. 나도 하고 싶었는데 다른 사람 구해야겠다.
분신사바를 왜.